자, 오늘은 도라지볶음, 고사리볶음을 한번 해볼게요. 쪽파 삼십 그램 다질게요. 대파 한 뿌리 요거 삼십 그램이에요. 쪽파가 좀 부족해서 대파 한 대. 도라지는 제가 미리 다 까놨어요. 까실 때는 반으로 잘라서 돌려서 까면 됩니다. 그리고 뭐 바쁘신 분은 까놓고 사시면 돼요. 오래된 거 말고 삼 년생이 안 써요. 오 년생 굵은 거 그런 거는 씁니다.
그럼 좀 얇은 거 사야 되나?
그리고 수입산이 맛있어. 음, 너무 두꺼운 거 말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육백 그램이에요. 좀 많지요? 자, 천일염 한 스푼에다가 올리고당 도라지는 쓰기 때문에 두 스푼, 세 스푼, 쪼물쪼물 이렇게 주물러줘야 돼요. 자, 많이 쓰신 분은 여기 식초를 한 두 스푼 넣으세요. 까가지고 저녁에 까가지고 저는 물에, 물에 담가놨어요. 그러면 색깔도 안 변하고 쓴기도 좀 빠지고. 자, 이렇게 절여 놓을게요. 저는 마트에서 물고사리 사왔어요. 삶아놓은 거. 어제 저녁에 담가 놓으니까 쭈글쭈글한 게 좀 퍼덩퍼덩해졌어요. 한 번만 끓는 물에 데쳐낼게요. 육백 그램. 자, 식초 좀 쌉싸름해서 두 스푼, 세 스푼. 자, 넣어서 이렇게 하면 쓴기가 빠집니다. 그래 물에 한번 헹구면 돼요. 이렇게 만져보세요. 뻣뻣한 거 없으면 돼요. 음, 말랑이. 이게 부드러워. 어머니 거는 봐. 뭉그러지지?
음.
됐지? 이렇게 뭉그러지면 돼요. 눌러보고. 자, 건져줄게요. 뻣뻣한 거는 좀 더 삶아주세요. 만져보시고.
우리는 삼 분 삶았어.
물 끓고.
물 끓고.
어제부터 저녁에 담가놔가지고 연해졌어요. 자, 고사리 긴 거는 좀 잘라줄게요.
도라지 십 분 됐어요. 한 번만 헹궈주세요. 자, 자, 식용유, 식용유로 하고 마지막에
참기름.
참기름 넣는 게 저는 제일 맛있더라고요. 자, 제사 음식 하실 때는 마늘 안 넣으실 분 안 넣으면 됩니다. 저는 집에서 먹을 거니까. 도라지 넣습니다. 도라지는 쓴맛이 있기 때문에 설탕 반 스푼 넣을게요. 그리고 소금 반 티스푼 넣어봐가면서 넣으세요. 마지막에 참기름 두 스푼 불 껐습니다. 아따, 꽃이 난다. 한 냄새 나네. 제사상에 올리실 때는 마늘만 안 넣으면 됩니다. 우리는 파도 넣고 다 넣을게요.
<laughs> 우리는 우리가 먹을 거니까.
자, 이제 이러고 깨, 깨 빠놓은 거 됐습니다. 식용유 세 스푼, 식용유 세 스푼, 자, 마늘 한 스푼, 빼실 분은 빼세요. 고사리 자, 이렇게 달달달 볶다가 다시마 우린 물 백 밀리리터, 국간장 한 스푼, 두 스푼, 참치액 한 스푼. 물 졸을 때까지 이렇게 뒤집어가면서 이래야지 간이 속에까지 쏙쏙 뱄니다. 물을 조금 넣어야지. 파 넣을게요. 올리고당 한 티스푼만. 올리고당 한 티스푼만 넣을게요. 참기름 두 스푼, 통깨 한 스푼. 간은 여기서 자기가 맞추시면 돼요. 자기 입에. 됐다. 자, 먹어봅시다. 도라지는 한 스푼 넣었어요. 설탕 좀 써가지고.
총 한 스푼도 갖다 는 거가.
음, 이거는 설탕이 들어가면 쓴맛을 중화시켜줍니다. 음. 드셔보시고 써면 더 넣으시면 돼요.
진짜 쓴맛이 하나도 없어.
음,
네가 좋아하는 고사리다.
음.
또 고사리를 좋아해요, 그래? 음. 애들 고사리 싫어하는데.
나 도라지 좋아해.
어, 그래?
음.
비빔밥 해 먹으면 되겠다.
아, 근데 나는 비벼 먹는 건 안 좋아해. 음, 고사리가 혹시 연하네요.
응. 사오만 미리 물에다 담가 놓으면 연해져.
어.
응.
마트에서 산 것도 불, 불리고 똑같이.
응, 응, 불려놔야 돼. 일단 일 차 부드러운 걸로 볶아야 되지. 뻣뻣한 걸로 볶으면 암만 볶아도 안 부드러워져요.
음, 부드럽게 만들고 볶아야 되네.
그렇지.